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요, 양극화 현상의 수혜 지역입니다. 아무리 어떠한 이 경기 불황이 오더라도요, 가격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신다면은 정말 유리하시겠죠. 이렇게 유망한 지역의 양극화 현상의 수혜 지역, 오늘 송파구 지역과 강동구 지역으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예, 첫 번째 지역입니다. 송파구 지역부터 들어가 볼게요. 예, 매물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송파구 방이동 아파트 또 상가 매물로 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초역세권의 관광특구 안에 송파구의 중심이 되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이번 매물 우량하니까요. 관심 있게 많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매물 설명드릴게요. 방이동 불령 원룸 아파트입니다. 총 50세대 규모고요. 15층 중에 14층으로 해서 로얄 층수에 해당이 되고요. 2020년 2월에 준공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신축급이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매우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한 불과 2, 3년 전에 분양한 분양가 그대로 2억 6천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거 정말 가성비 좋은 경쟁력 높은 가격대의 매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약 8평의 실면적의 주거용 오피스텔 매물들 6억대 이상의 가격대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정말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또 강조드리고 싶고요. 전세 가격이 지금 전세 임대 계약이 2억 1천만 원 되어 있으니까요. 투자 금액은 5천만 원으로 매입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이 기간이 지나서 만기가 지났을 때에는 월세로 2천에 90에서 100만 원 이상의 시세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월세 수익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매우 우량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또 하나의 매물은 상가 매물입니다. 365일 꺼지지 않는 상권이 있습니다. 바로 방이 먹자 골목 안에 있는 매물인데요. 관광 특구 안에 위치하기도 합니다. 약 17평으로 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 면적 약 17평인데 분양가격 14억 7천만 원으로 해서 융자 받으셔서 활용하시면은 2억 9,800만 원을 투자를 하셔서 월세에서 이자 제하고 매월 180, 1년에 2,160만 원으로 해서 7.2%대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본 매물은 총 96세대로 해서 오피스텔은 이미 완판이 되었고요. 2023년 11월에 만나볼 수 있는 상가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위치적인 면 말씀드리면은요, 앞에는 한강이 있고요. 그 뒤로는 재건축 중대형으로 해서 고가 아파트들이 들어설 수 있는 그 자리가 위치하고요. 이 송파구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잠실역과 몽촌토성역 중심에 방이동 먹자골목 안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매물이 위치하고요. 오피스텔 밀집 지역 안에 소형 아파트 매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 가치 매우 우수한 양극화 현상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입지적 강점을 갖춘 지역의 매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서울시와 송파구의 아파트 시세 분석 들어가 볼게요. 12월 6일자 기준입니다. 매매 가격 서울시 평균 3,429만 원, 송파구가 4,229만 원. 전세 가격은 서울시가 1,874만 원, 송파구가 2,134만 원. 송파구는요, 강남 3구에 해당이 되고요. 이 강남구라는 이런 후광 효과를 그대로 가져가게 되는 훌륭한 자치구다. 가치 높은 자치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30평대 기준 아파트 매매 전세 시세 가격 말씀드려보면은요. 전반적인 시세 가격 30평대 아파트 매매 호가 8억에서 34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전세 호가는 6억에서 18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역 분석 들어가 볼게요. 13개의 법정동, 27개의 행정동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67만 명의 인구를 자랑하는데 이런 자치구 순위 1순위를 가져가고 있는, 인구 순위 1순위를 가져가고 있는 곳이 바로 송파구입니다. 특히나 젊은 층의 인구들이 주거하기를 선호하는 지역이 바로 이곳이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이렇게 인구수가 많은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요. 무엇보다도 강남 접근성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이죠. 강남 출퇴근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주거지로서 각광받고 있는 곳이 송파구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친환경적인 또 주거 환경까지도 가져가고 있는데 이런 환경적인 요건은요, 이 주거지의 지가 상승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는 것도 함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웰빙 주거 환경 가져가는 송파구 매우 가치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2030 계획에 의하면 도시 공간 구조의 구상안을 들여다보면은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잠실 광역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후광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관광산업축과 첨단 산업축과 주거 재생축, 신성장 동력축의 중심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두 개가 위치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서울 동남권의 경제유통의 중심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송파구 하단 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법조단지, 동남권 유통단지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에도 6만 5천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히 이 지역이 많은 인구수를 가져가는 이유, 사업체 수 가장 많은 순위 3위에 포함이 되었고요. 종사자 수 가장 많은 순위 4위를 가져가고 있는 송파구입니다. 월등한 경쟁력 가져가고 있는 지역 경제 활성화 왕성한 자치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인접지 포함해서 이렇게 기업체 종사자 수 많은 송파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는 대규모 호재는 바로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개발이죠. 특히나 현대 글로벌 비즈니스센터는 작년 6월에, 그리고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는 올 6월에 착공을 두고서 앞으로 2028년이 되는 해에는 완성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체적인 서울시의 일자리 503만 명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122만 명의 일자리 창출이 바로 여기에서 일어납니다. 바로 이러한 호재는 강남구와 송파구의 호재로 해서 오늘 소개해드릴 상권이 있는 곳의 상가 매물과 소형 주택이 있는 이 소형 아파트 매물에 대한 이런 가치 상승이 이러한 호재로 인해서 더욱더 월등히 가치 상승을 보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영동대로 통합개발 말씀드렸고요. 특히 위치적인 면에 있어서 한강이 있고 중대형 고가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고 롯데가 있고 올림픽공원이 있어요. 관광특구 안에 상업지 안에 초역세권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위치같이 아주 우수하게 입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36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 보여주고 있는데 2단계, 3단계가 순환 재건축 방식으로 해서 현재 진행 중에 있는 부분, 또 수서역 환승센터 복합개발에 대해서는 이 복합시설과 교통이 함께 어우러져서 이 동남권의 교통의 요충지로서 자리매김하면은 이런 직계 효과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더욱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밖에 교통의 호재, 8호선, 9호선에 대한 연장의 부분도 있고요. 특히나 이 송파구 하단에 막혀있던 이 교통에 대한 부분을 순환시킬 수 있는 위례선과 위례신사선, 앞으로 3년 후, 4년 후에 개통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송파구 전역의 전체적인 교통이 원활하게 되면서 전체적인 가치 상승, 이것도 도모해 볼 수 있는 호재의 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 송파구는 또 곳곳이 노후화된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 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조합인가 관리처분인가로 해서 활발하게 재건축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단지로 해서 이곳에 또 새로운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섰을 때는 송파구 전체적인 집가 상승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또 하나의 호재로 작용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예, 송파구 지역 제가 개발의 호재에 대한 부분, 지역에 대한 부분 간략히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현재 가치도 이렇게 우수하지만 앞으로의 가치가 더욱더 월등한 지역 자치구 양극화 현상의 수혜 지역인 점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매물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려볼게요. 방이동 아파트 50세대 규모로 해서 약 7.76평, 매가 매우 저렴합니다. 시세 6억 원대인데 매매 가격 2억 6천만 원, 전세 가격 지금 임대계약 되어 있으니까 5천만 원이면 접근 가능하시겠고요. 예, 상가 매물은요, 약 14억 7천만 원의 매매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융자 70% 활용하시게 되면은요, 보증금 빼고 융자 뺐을 때 2억 9,800만 원 투자하셔서 월세에서 이자 제하고 매월 180, 1년에 2,160만 원, 7.2%대의 높은 수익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